인천 영종도 해안가에서 다량의 탄피가 발견돼 군 당국이 정밀조사에 착수했습니다. 인천 해양경찰서에 따르면 지난 팔 일 밤 열 시 오십사 분쯤 인천시 중구 무의대교 인근 해안에서 탄피 이백에서 삼백 발이 발견됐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 신고자는 무의대교 아래 해상에서 해루질을 하던 중 모래사장에 흩어진 탄피를 발견하고 즉시 해경에 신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해경은 현장을 통제하고 안전조치를 취한 뒤 군 당국에 상황을 인계했습니다. 이어 출동한 육군 제십칠 사단 제삼 경비단이 탄피를 전량 수거했습니다. 해경 관계자는 군 당국이 탄피를 수거했으며 구체적인 발생 경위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탄피가 발견된 무의도 일대는 해루질과 낚시 등 해양 레저 활동이 활발한 지역으로 민간인 접근이 잦습니다. 군과 해경은 추가 유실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주변 수색과 안전 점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